오, 깜짝이야.
와,
안녕하세요.
완전 관심 없는데?
아니요, 관심 많았어요.
어떻게 하는 거예요?
모르겠어요.
이렇게? 어, 이렇게 하는 건가?
<laughs>
이거 얼굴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
아니,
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.
아니에요.
아,
<laughs> 여기다가 고양이가 손을 넣어서 이 공을 잡는 거예요.
아,
아까까지 하고 있었어요.
아, 이렇게 여기 지금까지 하고 있던 거 맞아요? 완전 관심 없는데?
오늘따라 만수 얼굴이 더 커 보이지 않아요?
혈전 나왔다. 빵떡이네, 빵떡. 빵떡. 내 주먹 많은데?
방금 주먹도 되게 만수 같았다. 이렇게 돼서.
너 친구야, 만수야. <laughs> 인사해. 진짜 식.
오.
<laughs> 잡아줄게. 자, 아이고.